네, 한 주간의 경제 소식들 그 속에서 핵심만 쏙쏙 뽑아서 다음 주를 대비해보는 시간입니다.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요. 이번 주도 참 다사다난했는데 이걸 저희가 출퇴근길에 가볍게 들으실 수 있게 그렇지만 중요한 건 놓치지 않도록 정리해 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주는 정말 안개 속이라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. 자료들에서도 여기저기서 불확실성 이 단어가 넘쳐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 안개를 좀 걷어내보고 진짜 중요한 신호가 뭔지, 그리고 앞으로 뭘 주목해야 할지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
그러게 진짜 5월 출발은 뭐랄까 역대급으로 뜨거웠잖아요. 1990년 이후 최고의 5월이었다고. 근데 막판에 살짝 김이 샌 느낌이에요. 특히 그 S&P500 지수가 주 후반에 좀 주춤했죠. 이게 대체 왜 그랬을까요?
그게 가장 큰 이유는 역시 말씀하신 불확실성 이거인 것 같습니다. 보내주신 블룸버그 분석이 참 흥미로운데요. 기업들 실적 발표 때 불확실성 언급 횟수가요. 이게 뭐 팬데믹 초기나 심지어 2008년 금융위기 때보다도 많았다는 거예요. 특히 미국하고 중국 사이 이 무역 기술 갈등 기류가 다시 좀 심상치 않다. 이런 신호들이 좀 잡혔습니다.
맞아요. 자료에도 딱 나와 있듯이 그 트럼프 행정부의 중국 기업 추가 제재 가능성이라던가 아니면 철강 관세를 막 50%까지 올릴 수 있다. 뭐 이런 발언들이 시장을 바로 흔들었죠. 심지어 어떤 유튜브 분석 자료 보니까 트럼프 전 대통령 말 한마디가 뭐 기술적 지표 이런 것보다 시장에 더 큰 영향을 준다. 뭐 이렇게까지 지적을 하더라고요.
그렇죠. 그런 와중에도 이번 주 경제 지표들은 좀 눈여겨볼 부분이 많았습니다. 우선 4월 개인 소비 지출, 그 PCE 물가지수요. 이게 예상대로 나오거나 약간 주춤하면서 인플레이션 걱정은 뭐 일단 한숨 돌렸고요. 그런데 좀 특이했던 게 개인 소득은 늘었는데 소비 지출은 오히려 줄었다는 점, 이게 좀 눈에 띄었어요.
그럼 사람들이 이제 지갑을 닫기 시작했다 이렇게 봐야 할까요? 근데 또 보내주신 다른 자료들을 보면 전반적인 소비는 여전히 괜찮다 이런 분석도 있고 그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지수도 예상보다 좋았잖아요.
네네.
심지어 아틀란타 연준에서 내놓는 실시간 2분기 성장률 예측치 GDP Now라고 하죠. 이게 3.8%로 꽤 높게 나왔다는 점도 저는 좀 인상적이었습니다. 말 그대로 지금 경제가 얼마나 빨리 뛰고 있나 보여주는 거니까요.
그렇죠. 그게 참 상반된 신호 속에서도 경제를 딱 받쳐주는 힘은 역시나 탄탄한 고용시장인 것 같아요. 뭐 일자리 증가세는 조금 둔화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지만 임금 상승률이 3개월 연속 5%대를 유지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안정적인 일자리랑 소득이 뒷받침되는 한은 미국 경제가 쉽게 무너지진 않을 거다. 뭐 이런 긍정적인 해석이 나오는 거죠.
이렇게 시장 분위기가 좀 뒤숭숭하고 뭐가 뭔지 잘 모르겠고 할 때 투자자들의 돈은 그럼 어디로 갔을까요?
AI 기술주는 뭐 여전히 뜨겁지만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유틸리티나 필수 소비재 같은 전통적인 방어주 있잖아요. 그러니까 시장 흔들려도 수요 꾸준해서 상대적으로 좀 안정적인 종목들, 이쪽으로 돈이 좀 옮겨가는 모습도 보인다. 이런 분석이 있네요.
맞습니다. 이게 불확실성이 커지면 기업의 진짜 실력, 그러니까 펀더멘탈이 중요해지죠. 예를 들어 자료에 언급된 팔란티어 같은 경우 정부 계약 덕분에 주가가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 주가 수익 비율, PE가 500배가 넘는다. 이게 쉽게 말하면 현재 주가가 1년치 회사 순이익의 500배가 넘는다는 건데 뭐 엄청난 성장 기대가 반영된 수치지만 고평가 논란도 있고 또 내부자 매도 이슈도 있다. 이런 지적도 있었어요. 좀 신중하게 봐야 한다는 거죠. 반면에 코스코는 그 관세 압박에도 불구하고 가격 동결 카드를 꺼내면서 오히려 좋은 평가를 받았고요.
아, 테슬라 이야기도 빼놓을 수가 없죠. 자료 보니까 중국 문제뿐만 아니라 전기차 보조금 폐지 가능성, 또 머스크가 정부 자문역에서 사임하고 이런 악재들이 막 겹치면서 주가가 꽤 내렸어요. 근데 재미있는 건 이것 때문에 오히려 기존 내연기관차 회사들 주가는 또 오르는 현상도 나타났다는 거예요. 참 아이러니하죠.
네, 그렇죠. 자, 그럼 다음 주를 좀 보면요. 미국 의회가 휴회를 마치고 돌아옵니다. 그래서 세금 법안, 그 이름도 거창한 Big Beautiful Bill 논의를 다시 시작하고요. 그리고 금요일에는 아주 중요한 5월 고용보고서가 나옵니다. 여전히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방향, 특히 관세 관련 발언들이 시장의 제일 큰 변수가 될 거다. 이게 자료들의 공통된 분석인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연준의 관심사가 이제 인플레이션보다는 고용 쪽으로 좀 옮겨갈 수 있다. 이런 분석도 눈에 띄더라고요. 그러니까 다음 주 고용지표 결과가 더 중요해지는 거겠죠.
네, 맞습니다. 이런 변동성이 큰 시기에는요, 단기적인 등락에 너무 이렇게 마음 졸이기보다는 큰 그림을 보는 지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보내주신 자료들을 통해서 지금 시장 상황이 여러분의 투자 전략이나 자산 배분에 어떤 질문을 던지고 있는지 한 번쯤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시장의 안개는 뭐 당분간 쉽게 걷히지는 않을 겁니다. 오늘 나눈 이야기 외에도요, 지금의 이런 지정학적 긴장들이 앞으로 세계 공급망 지도를 또 어떻게 근본적으로 바꿔놓을지 좀 더 긴 호흡으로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네요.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.